이제 좀 지친 것 같아요. 세 시간이 넘는 출퇴근 시간, 쉴 틈 없이 반복되는 프로젝트들. 지금 멈추지 않으면 내가 영원히 멈춰버릴 것 같아서. 그런데도 계속 갈 순 없잖아요. 브레이크 없는 기차처럼 앞만 보고 달렸는데 그 결과가 결국 이런 거라면 이제 더 이상은.
똑같은 메뉴를 하루에 서른 번도 넘게 만들어요. 정해진 방식대로 무조건 빠르게, 기계처럼.
아직이야? 지금 나갑니다.
내 방식대로 요리하고 싶지만 그건 틀린 거래요. 하지만 요리에 틀린 건 없지 않나요? 내 주방을 갖고 싶어. 나만의 속도로 내 마음에 드는 요리를 하고 싶어.
돈 되는 건 다 했어요. 명함, 팜플렛, 포스터, 제품 디자인까지. 클라이언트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죠. 뭐 폰트는 이걸로, 컬러는 저걸로. 통장 잔고가 쌓여갈수록 마음은 허해졌어요. 정말로 내가 원하는 건 뭐지? 남 좋은 디자인 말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디자인은 뭘까?
만나면 다들 하는 얘기가 거기서 거기예요. 좋은 집, 좋은 차, 주식, 아이들 교육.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고요?
영신아.
글쎄요.
영신아.
저는 어?
야. 아니, 그래서 너 요즘 어떻게 지냈냐고. 얘 서울에서 대학 다닐 때 진짜 날아다녔잖아.
아, 그래. 얘 총동문회 노는 것도 일 등에 해외에서도 살았지.
그러니까 난 얘가 진짜 애 낳고 남편 일 도우면서 살 줄 몰랐다?
맞아, 맞아.
어, 그치. 나도 이렇게 살 줄 몰랐지. 근데 나름 좋아, 지금의 삶은. 지금의 삶은 적당히 먹고 살만해요. 적당한 수입, 적당히 화목한 가족, 적당히 바쁜 삶. 남들은 다 적당히 만족하고 견디며 사는 것 같은데 사실 전 그게 안 돼요. 나도 한땐 꿈 많은 청춘이었는데 아직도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또 늦었네. 대체 난 왜 이렇게까지 열심인 거지? 어차피 회사를 위한 거지 내 거가 아닌데. 결국 내 건 하나도 남지 않을 텐데. 내 인생인데 날 위해 쓰면서 산 적이 없더라고요. 십 년만 참자. 십 년 뒤엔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행복하게 살자고 나를 다독이며 살았는데 그 십 년 뒤라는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 결과가 결국 이런
하지만 요리에 틀린 건 없지 않아?
내가 진짜
거라면
내
하고 싶은,
아직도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인생인데 내일 당장 내 인생이 끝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서울을 떠나자.
내 심장을 뛰게 만드는 일을 하자.
내가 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내 자신에게 증명해 보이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모험을 할 거야.
음, 대학은 어떻게 어떻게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을 딱 들어가잖아요. 근데 거기서 내가 전공하고 내가 했던 활동들이 결혼을 하고 나니까 아무것도 이렇게 쓸모가 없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 내가 그냥 계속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진짜 좋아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지라는 고민을 정말 끊임없이 했고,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보고 느낀 게 그 대도시의 치열함이나 취업 경쟁이나 뭐 어떤 살아남아야 된다는 식으로 이제 생활을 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이나 많은 어 그런 분들을 보면서 너무 많은 경쟁을 하는 모습을 봤었고, 이런 경쟁을 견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정형화된 요리만 하고 뭐 간이라든지 아니면 어, 내가 추구하는 재료라든지 내가 추구하는 요리 방식이랑 다르면 이제 틀리다라고 말을 하고 이거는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게 왜 아닐까라는 생각을, 왜 틀릴까라는 생각, 그리고 자책도 많이 처음에 요리를 배울 때는 많이 했었는데 그게 정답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고.
사업을 하면서 갑을 관계가 굉장히 명확하다라는 걸 느끼게 됐고, 바이어분들은 정말 저에게 있어서 슈퍼 갑이었어요. 그런 갑들에게 있어서 저는 정말 하찮은 을이었고, 그래서 부르면 가고, 가라고 그러면 가고, 하라고 그러면 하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안 하고, 제가 너무 없어지는 느낌이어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제가 없어지니까 자꾸 어 제가 표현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싫증도 거기에서부터 생겨났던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좀 행복한 삶을 꿈꿨거든요. 가족끼리 단란한. 근데 이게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신랑은 주말에 잠을 자고 밀린 잠을 자고 저는 또 주말에 출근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신랑은 암에 걸릴 것 같다고 하고 아이들은 아빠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돼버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별로 없고 항상 나들이나 쇼핑이 거의 백화점 막 이러니까 이게 좀 행복하다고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저는 만약에 계속해서 그 회사를 다녔다면 그냥 바보가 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한 곳에서 앉아서 똑같은 것만 보고 이제 똑같은 루틴으로 매일 똑같은 삶을 사는, 저는 그게 제 삶의 낙이 좀, 저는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냥 회사를 위해서 너무 열심히 일을 했거든요. <laughs> 진짜 최선을 다해서 <laughs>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일을 하고 뭐 남편도 그랬고요. 근데 그 모든 일련의 성과들이나 일들이 결국 뭐, 뭐 이지현이나 한승욱의 이름으로 결실을 맺는 게 아니고 회사의 이름으로 남게 되거나 아니면 저의 상사의 이름으로 남게 되잖아요. 그냥 뭐 시스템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소모되는 느낌이 들고 점점 회의감에 빠지더라고요. 그 너무 나의 열정과 나의 이십 대 가장 젊은 시간, 가장 젊고 똑똑하고 <laughs> 힘낼 수 있는 에너지들을 회사를 위해서 투여하는 게 내가 행복한가? 그게 행복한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 저희들은. 그래서 우리 에너지를 우리의 삶을 위해서 쓰는 방법들을 계속 생각했었어요.